올해 교회 표어는 우리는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새해 신년 설교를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어제 그제 아침인가 아침에 샤워를 하고 타월을 이렇게 집어드는데 타월에 새겨진 글귀를 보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일어나 여행 가야지. 아마 어떤 여행사에서 <laughs> 타월을 받았는지 문구가 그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야, 이거 신선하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설교 제목을 일어나 여행 가야지라고 잡아보았습니다. 크리스천이 된다라는 것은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인생 자체가 하늘나라, 천국을 향해 광야를 여행하는 시간들입니다. 인류 최초의 신화로 알려진 길가메시 서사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길가메시 서사시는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유명한 서사시입니다. 아주 고전 중에 고전입니다. 이 서사시에 수메르 남부 메소포타미아 그 우르라는 나라의 전설적인 왕 길가메시를 노래하는 이 서사시입니다. 고고학자들이 수메르의 고대 도시를 발굴하는 과정에서 이 서사시 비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르를 지배하던 길가메시라는 이 왕은 지상에서 가장 강력한 왕이었었고 3분의 2는 신이고 3분의 1은 인간으로 되어 있는 초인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을 얼마나 그가 압제하는지 백성들이 불만을 많이 터뜨리니까 하늘의 신 아누와 또 그의 모신이 되는 아루르라는 이 두 신이 길가메시의 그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엔키두라는 그런 아주 그 야만인, 힘이 센 야만인을 만들어서 이 땅에 보냅니다. 그래서 길가메시와 엔키두가 만나서 서로 싸우는데 예상외로 길가메시가 이 엔키두를 이기고 맙니다. 그러면서 둘이 서로 친구가 됩니다. 아주 친한 친구가 됩니다. 이 친한 친구가 된 두 사람은 백성들을 괴롭히는 삼나무 숲의 괴물인 훔바바라는 이 괴물을 정벌하기 위해서 모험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 괴물을 죽이고 우르라는 나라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온 후에 길가메시가 여신 이슈타르라는 여신이 계속해서 유혹하는데 그 유혹을 뿌리치니까 이 이슈타르가 하나님의 신인 아누에게 길가메시를 정벌하기 위해서 하늘에 황소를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하늘의 신이 황소를 내려줍니다. 그랬더니 길가메시와 그의 친구 엔키두가 그 하늘의 힘센 황소마저 죽이고 맙니다. 이 일로 인해서 엔키두가 훔바바와 하늘의 황소를 죽인 데에 분노한 이 신들이 이 엔키두를 죽이고 맙니다. 너무나도 절친이었었던 이 친구의 죽음에 충격을 받아서 길가메시가 도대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비밀은 무엇인가? 그 영생을 사는 비밀을 듣기 위해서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살고 있는 우트나피시팀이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를 찾으러 여정을 떠납니다. 그 여정 가운데 많은 고난을 겪게 되고 마침내 우트나피시팀을 만나서 영생할 수 있는 그 비법이 무엇인지를 전해 듣습니다. 그 전해 들은 이야기가 뭔가 하면 인류의 대홍수가 나서 방주를 만들고 살아남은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이 길가메시가 두 번 얻지만 모두 실패하고 우르로 다시 돌아와서 그의 생애를 마친다라는 그 이야기가 유명한 길가메시의 서사시 내용입니다. 신화 세계를 묘사하는 그 주인공들은 한결같이 다 영웅입니다. 그래서 그 영웅이 기나긴 여행을 떠나고 그 여행 가운데 어떻게 적들을 싸워서 이기고 자기의 꿈을 이루어가는 것이 보통 신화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 땅을 여행하는 주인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한 세대로 끝나는 여정이 아니라 더 오래 걸리는 그런 여정이고, 여행을 떠난 이 신화의 주인공들은 도중에 용을 만나기도 하고 뱀을 만나기도 하고 어둠의 세력을 만나서 큰 시련들을 겪게 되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직면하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적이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여행에 대한 첫 스토리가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아버지 데라와 함께 메소포타미아를 떠나서 가나안으로의 여행을 출발합니다. 그리고 400년 후에 그의 후손들 모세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집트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여행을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이렇게 여행을 떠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행을 떠난 족장들은 그리고 이스라엘 후손들은 집에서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늘 장막에서 텐트에 살면서 그들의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시편 119편을 기록한 이 시편 기자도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이 세상에 사는 우리 모두는 나그네에 불과한 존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지상에서 일시적으로 머무는 나그네에 불과합니다. 하늘 본향을 찾아 긴 여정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우리에게 이 모든 시간들이 귀하고 중한 시간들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불교계의 이단아라고 불리는 향공 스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스님은 어린 시절에 백양사로 출가를 해서 늦은 나이에 인도, 네팔, 티베트, 중국으로 15년간 구도 여행을 다녀오신 분이십니다. 15년 동안 그 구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셔서 20년째 익산에 있는 사잠의 주지 스님으로 계시는 아주 유명한 스님이십니다. 이 스님은 불교계에서 윤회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가르치고 외치고 계십니다. 이 스님께서 책을 쓸 때마다 베스트셀러가 되는데 작년에 산골 노승의 푸른 목소리라는 그 책을 출간하셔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 책에 인생은 여행처럼이라는 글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그분이 15년 동안 해외 여기저기 구도 여행을 다니면서 많은 것들을 깨달으면서 그 깨달음으로 기록한 글이라 글이 많이 다릅니다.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길이다. 인생은 여행이다. 사람은 길 위에 나그네다. 사람은 길 떠남에 나그네로 철이 든다. 길에는 꽃이 있다. 자갈이 있다. 배고픔과 목마름도 길게 누워 있다. 좋은 스승 착한 벗도 만날 수 있다. 길은 또 하나의 교과서이다. 길 떠남이 곧 진리와 스승을 찾아 떠나는 빛의 여행이 될 수 있다. 삶은 물음표와 느낌표, 쉼표로 가득하다. 여행 또한 빛과 어둠, 행복과 불행, 절망과 희망이 교차하며 물음표와 느낌표, 쉼표를 끊임없이 불러들인다. 세상은 길이다. 삶이란 또 하나의 여행이자 나그네이다.
여행을 준비하며 설레이듯 인생을 여행 삼아 나그네로 빛을 모으며 살아보자. 어차피 인생의 절반은 어둠, 절반은 빛이다. 15년간의 구도 여행을 하신 분이라서 글의 깊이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15년 동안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여행하면서 무엇을 깨우치셨는가 하면 우리의 인생은 여행이고 우리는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을 기록한 이 사람도 동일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여행이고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기에 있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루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에 존재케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복 있는 사람, 의인이라고 하셨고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시편 1절 2절 말씀을 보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생애를 시편 1편 1절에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걷는 것으로 시작해서 서는 것, 앉는 것으로 그들의 인생이 끝나는가를 주목해 보십시오. 악인들의 꾀를 따라 걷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그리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 것으로 그들의 인생이 끝이 납니다. 그릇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결국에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헛된 가치와 목표와 비전을 추구하면서 잘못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가만히 앉아 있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늘 움직이고 행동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운동 부족이 건강의 네 번째 큰 위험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비만보다 더 위험한 것이 사람들의 운동 부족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사람은 우리는 앉아서 죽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소개했던 우리 노회의 그 목사님 쓰러지셔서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라고 모두가 다 했는데 치료 과정에서 그분이 어떻게 치료하고 완치를 받았는가 들어보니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걷지 못하지만 이 반쪽을 못 써서 전혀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에 2만 보를 걸으면 내가 살 것이고 걷지 못하면 죽을 것이다. 그 일념으로 그 걷지 못하는 그 몸을 부축을 받으면서 매일 2시간씩 5년 넘게, 아니 지금도 매일 2만 보씩 걸어서 결국에 그 모든 병을 다 떨치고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몸은 운동하고 서 있고 걷고 달리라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지 아니하면 그 몸이 쉽게 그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심각한 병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의로운 사람은 가만히 앉아있지 않는다. 그들은 조용한 삶을 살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신도 그렇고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가만히 있도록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동하고 걷고 여행하고 배우고 탐구하고 노력하고 성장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습니다. 크리스천이 된다라는 것은 인생이 여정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여행하는지를 처음부터 알고 결코 그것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는 것이 이 여정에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매 주일 오후마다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성경 공부 시간에 창세기를 끝내고 출애굽기를 끝내고 민수기를 끝내고 지난주에 레위기에 들어갔습니다. 출애굽기를 큰 그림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부터 탈출해 나온 여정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출애굽기입니다. 이어지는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목적지 가나안으로 향하는 여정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는 어느 곳으로부터 나오는 여정을 보여주고 민수기는 어느 곳으로부터 가는 여정을 보여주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 두 여정 가운데에 무엇이 더 쉽겠습니까? 무엇이 더 어렵겠습니까? 탈출해 나오는 여정보다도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여정이 훨씬 더 어렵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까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으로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낯선 땅, 낯선 나라에서 이방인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책임이 주어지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 되고 새로운 힘을 얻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에서 일련의 실수들을 계속해서 저지르게 됩니다. 늘 그들은 현실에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먹고 마시는 것들에 너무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는 소홀히 대하게 됩니다. 광야를 지나는 여정 속에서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너무 많은 두려움, 그리고 너무 적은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들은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될지 기대하는 것 대신에 과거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계속해서 되돌아보기만 합니다. 그들은 애굽으로부터 떠나는 방법은 알았지만은 가나안으로 그들의 목적지로 도착하는 그 방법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가나안으로 도착하는, 안전하게 그 여정을 마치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성막이 설계대로 완성되자 가나안으로 출발하라는 그런 명령을 하십니다. 그 명령을 하시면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사람들을 계수하라라는 말을 합니다. 민수기서 1장 1절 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지금 모세에게 가나안으로의 여정을 출발시키면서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게 무엇인가 하면 떠나기 전에 떠날 사람들의 숫자를 계수하라는 것입니다. 세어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숫자를 세어보라고 명하십니다. 그런데 이 계수하라고 번역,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계수할지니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래 히브리 원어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머리를 들다라는 것입니다. 머리를 밑으로 내리고 있다가 머리를 들어 올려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무슨 뜻을 말씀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은 지금 가나안으로의 여정을 출발하는 모든 사람들을 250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숫자로 생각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를 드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한 사람 한 사람 각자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무한한 가치를 지닌 존재라는 뜻입니다. 각자 각자가 다 귀한 사람이고 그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가 바로 계수하라는 단어입니다. 이틀 전에 EBS에서 제가 이집트 피라미드에 대한 다큐를 방영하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되어서 제가 아주 재밌게 시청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피라미드는 지금부터 4,500년 전에 세워진 그런 건축물입니다. 피라미드에 대해서 남아있는 최고의 기록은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토스의 역사 둘째 편에 이 피라미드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거기 기록을 보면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10만 명이 3개월 교대로 20년에 걸쳐서 지어졌다라고 거기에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다큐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왜 저런 큰 피라미드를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지었을까? 거기에 대한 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지었을까? 그런데 어떤 학자는 이런 설을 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쭉 보면서 요셉의 이야기를 읽게 되면서 7년에 대풍년이 들고 7년에 대흉년이 들 텐데 7년 동안에 모은 그 곡식들을 저장하기 위해서 모으기 위해서 피라미드를 건설한 것이다. 그런 말을 하는 학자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지 안 그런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노예들에 의해서 지어졌다고 이야기하는데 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일반 사람들에서 의해서 지어졌지 노예에 의해서 지어진 건물은 아니라는 그런 결론을 내렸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노예가 지었든지 일반인들이 지었든지 무슨 목적으로 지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는 인권이라는 것이 존중받지 못하던 그런 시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피라미드가 지어지기보다 앞서서 인류의 최고의 건축물이 무엇인가 하면 시날 평지에 세워진 바벨탑이었었습니다. 바벨탑에 관해서 전해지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바벨탑 건축자들이 건축할 때에 탑에서 벽돌이 하나 떨어지면 그 높은 곳에 힘겹게 올려간 벽돌 하나가 떨어지면 건축자들이 그 벽돌 하나 때문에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높은 곳에서 일꾼이 한 사람 떨어져 죽으면 아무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의 생명을 쉽게 생각하던 그런 시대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인류 역사를 보십시오. 20세기의 러시아의 스탈린, 중국의 마오쩌둥, 캄보디아의 크메르 루즈에 의해서 거의 1억 명이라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악인들은 사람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인구조사를 할 때 하나님은 사람들을 단지 숫자로만 보지 말아라. 한 사람의 인격, 너희들이 가나안으로의 여정을 시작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머리를 들고 그 공동체에서 각자가 받은 은사와 그런 재능을 가지고 책임을 다하는 존재로 생각하고 대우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 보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대하고 행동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으로의 여정, 천국으로의 여정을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머리를 들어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머리를 들어 올리고 서로의 눈을 맞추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감사를 표하면서 서로를 존중하면서 함께 이 여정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으로의 여정을 보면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출발하여 갔고 구름 기둥이 멈춰서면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자리에 텐트를 펴고 장막을 펴고 야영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출발과 멈춤을 반복하면서 가나안으로의 여정을 이어갔습니다. 천국으로 향한 우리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출발과 멈춤이 반복됩니다. 이런 출발과 멈춤 속에 우리의 여행은, 우리의 여정은 우리를 성장시켜 갑니다. 우리에게 많은 도전과 많은 변화를 주고 그것들을 맞이하면서 이겨내면서 우리는 천국으로의 여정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2025년의 여정을 출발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인생은 이 땅에서의 여정입니다. 결코 이 땅이 우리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게 하는 새로운 도전을 끊임없이 설정해 나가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이 여정을 우리는 가족이 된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짝이 없는 사람을 보시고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개인 독립적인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독립적이면서도 상호 의존적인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함께 천국으로 인생 여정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하지 아니하면 나라는 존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2025년 구름 기둥이 떠올랐습니다. 천국의 여정이 출발됩니다. 아마도 우리 앞에 크고 작은 예기치 아니하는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함께 손에 손을 잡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수고하며 함께 이겨내며 이 여행을 즐거운 마음으로 이 여행의 여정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행들을 해보셨으면 많이 아실 것입니다. 가장 피곤한 게 무엇인가 하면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여행하는 것은 얼마나 피곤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같이 여정을 떠날 때는 늘 내가 조금 손해본다 생각하고 내가 먼저 희생한다 생각하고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그리고 혹 가다가 쓰러지고 지치고 낙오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손에 손을 맞잡고 가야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미래에 대한 확실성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미래를 알 수 없지만 그 불확실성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제 2025년 여행길을 시작하십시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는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목적지 하늘나라 천국에 이를 때까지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한 가족이 된 사람들과 함께 손에 손을 맞잡고 2025년 우리가 가야 할 여정길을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걸어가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